냄새난다며 거지 차림의 시어머니 쫓아냈던 예비 며느리 무릎 꿇었습니다. 저는 예비 며느리 시험하려고 아들 집에 가는 길이에요.
사장님, 이런 옷 입고 나가실 거예요?
내가 회사 살리려고 아들 안 본 지 5년이 넘었어. 아들이 며느리 데려온다는 이야기 듣고 일부러 이런 옷 입고 가는 거야.
어머니, 그동안 어디서 지내신 거예요?
앞으론 자주 보자구나.
아니, 민호 씨, 이 사람은 누구야?
우리 어머니셔 인사드려.
뭐, 저렇게 냄새나는 거지 같은 사람이 엄마라고?
화면을 두 번 터치하시며 이야기가 계속됩니다.
그리고 신발이 지저분하면 벗고 들어와야죠?
말이 심한 거 아니야?
내가 뭐가 심해? 저 사람이 심한 거지.
시험해 보나마나 쟤는 안 되겠네. 애들아, 배가 너무 고파서 뭐 좀 먹고 이야기하자구나.
잠시만요, 엄마.
민호는 예비 며느리를 데리고 방으로 들어갔어요. 방 안에선 며느리의 화난 목소리가 들렸죠. 5분 뒤 앞치마를 입는 예비 며느리. 도마질 소리가 날카로웠어요. 저는 부엌으로 가서 물컵을 찾아 물을 따라 마셨습니다.
종이컵 달라고 하시지.
그러더니 컵을 쓰레기통에 넣더군요.
내가 거지한테 밥 차려주는 것도 짜증나는데.
뭐, 너 지금 우리 엄마한테 저녁 하나 못 차려드려. 내가 장모님한테 똑같이 하면 기분 어떨 것 같아?
어쨌든 냄새나는 사람하고는 같이 밥 못 먹어. 난 들어가 있을 테니깐. 먹고 빨리 나가라고 해.
우리 엄마가 어떤 사람이고 어떤 모습이던 우리 엄마야 당장 사과해.
내가 왜?
엄마, 그만 갈게. 그때 초인종이 울렸습니다.
사장님, 중요한 결제 서류가 있어서요. 튼튼건설 회장님의 계약건으로 서류를 보내셨어요.
아들, 이제 내가 이만큼 했으니 내 뒤를 이어서 회사를 키워보려. 갑자기 예비 며느리 태도가 돌변하더군요.
어머니, 식사하고 가셔야죠. 배고프시죠? 죄송해요.
어머님, 거지 같은 사람이라 밥같이 못 먹는다면서.
어머님 오해예요. 민호 씨, 내가 잘못했어.
아니, 나는 우리 엄마 모욕한 사람과는 살 수 없어. 어른 공경 못하는 사람하고는 밥 못 먹어. 내가 우리 엄마랑 같이 밥 못 먹듯이 당장 이 집에서 나가.
아들의 행동이 잘했다고 생각되시면 좋아요와 댓글로 응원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